네, 다음으로는 40대입니다. 1등이 무려 850만 원이죠. 아, 대박입니다. 여기에서 뭐 이것저것 비용을 다 제한다고 해도 최소한 650 이상은 순수익으로 가져간다는 소리인데, 이러면 일반 회사원 기준 연봉 1억의 실수령액과 얼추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심지어 어떤 달은 950만 원을 벌었네요. 이거 거의 월천이라는 소리인데 지방에서도 이 수준이라는 건 이 기사님은 여기 서울 강남으로 오시면 진짜 월천을 찍으실 수도 있는 분이라는 거죠. 이분들은 평균 콜 수행 개수 800개보다 거의 3배를 더 배달하고 있습니다. 보통 배달 라이더 3명분을 이제 혼자 한다는 소리인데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40대의 평균 소득은 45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가 됩니다. 850만 원은 상위 3에서 5% 수준이죠. 40대는 베테랑 기사님들이 가장 많이 분포하는 구간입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제 주변의 1타 라이더들도 다 여기에 속하고요. 이 연령대에서는 인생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고 그중에는 굵직한 실패도 경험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런 분들이 이제 재기하려고 열심히 일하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오버 좀 해보자면 좀 결의 같은 게 느껴지기도 하죠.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데이터이긴 하지만